인제 국민을 위해 치과가 직접 찾아갑니다. 인제군 보건소의 구강 이동진료 사업. 치과 진료 설비가 완비된 차량과 친절한 의사 선생님, 구강 건강을 책임지는 의료 도구들. 오늘 인제군 보건소에서 찾아온 곳은 어디일까요? 인제군 서화면에 위치한 을지어린이집. 인제군청까지 차로만 삼십 분. 어린이들을 위해 의사 선생님이 찾아왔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인제군 보건소에서 공중보건의사로 일하고 있는 박재연입니다. 저희 인제군 보건소에서는 아이들과 노인분들의 구강 이동 진료 사업을 하고 있습니다. 보건소나 치과까지 오기 힘드신 분들이 인제군에는 많은데 그분들을 직접 찾아가 가지고 저희가 진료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어, 아무래도 겨울철이나 이럴 때는 버스가 가기도 힘들고 눈이 많이 쌓여 있으면 저희가 이동하기 힘들었던 적이 있었는데, 경로당에서 할머니 한 분을 제가 치료를 해드렸었는데 너무 고맙다면서 제 손을 꼭 잡아주시더라고요. 그때 너무 보람차고 기뻤습니다. 많이 귀찮으시겠지만 양치를 하루에 세 번 꼭 하시면 큰 돈 안 들이시고 <laughs> 미리미리 예방해서 건강한 치아 오랫동안 쓰실 수 있으시니 평소에 구강 건강 청결 유지에 꼭 힘써 주십시오. 어, 제가 뭐 이렇게 다닌다고 해가지고 모든 분들의 구강 건강이 좋아, 좋아지지 않겠지만 그래도 최대한 제가 예방하는 차원에서 인제군 국민들의 구강 보건에 기여를 했으면 좋겠습니다. 인제군 보건소와 구강이동 진료 사업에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인제 국민의 건강을 위한 구강 이동진료 사업. 인제군 보건소가 아이들의 환한 미소와 함께합니다.